안녕하세요, 미스타입니다. 오늘은 델리시움 관련 투자 주의 영상입니다. 우선 정확한 정보 제공을 위하여 최소한의 컷 편집만 진행하였으며 조금 두서가 없더라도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델리시움에 대한 소개 영상을 업로드를 하고 혹시나 제 영상을 보고 구매한 구독자분들에게 십 퍼센트 daily reward로 충분하니 십 퍼센트의 유에스디티를 payback 해주기로 결정을 하였고요. 영상 홍보를 위해서 디스코드 티켓을 열어 어, 내가 델리시움이라는 프로젝트를 홍보하는 영상을 찍었으니 shout-out을 좀 해달라고 요청을 하였고요. 어, 이때 브라이언이라는 친구가 텔레그램으로 얘기를 나누자고 하여 텔레그램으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어, 나는 한국의 유튜버고 당연히 디엠에이 holder인데 이런 식으로 나를 좀 홍보를 해줄 수 있냐 이렇게 요청을 했고요. 얼마 안 있어서 브라이언은 본인을 파트너십 책임자라고 하면서 어, 영상을 좀 잘 보았다. 너의 영상을 트위터나 소셜미디어에 홍보를 해줄 수는 있지만 더 좋은 제안을 저에게 하겠다면서 official reseller라는 제안을 하였습니다. Official reseller가 뭐냐 물어보니 official reseller는 직간접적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는 평범한 reseller에게는 제공되지 않는 혜택이며 본인들이 추천한 사람들만 가능한 혜택이라며 저에게 소개를 했고, 어, 처음에 저는 무슨 뭐 ambassador 같은 건가 싶어서 얘기를 더 이어나갔습니다. 보시면 오 퍼센트의 직간접적 판매 수익을 매주 월요일에 지급을 하겠다는 내용이고요. 어, 밑에 내용 같은 경우는 일반적인 이용자들에게도 적용이 되는 내용이니 괜찮지만 이런 식으로 팀의 구성 멤버가 유튜버들에게 접근을 하여 다단계 폰지 사기를 유도하고 있습니다. 우선 official reseller가 어떻게 돼야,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냐 물어보니 새로운 코드 발급을 위하여 새로운 계정 생성을 요청하였고 본인들이 준비한 판매법이나 판매 노하우 등의 자료도 제공을 해준다니 걱정하지 말라고 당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이후로는 뭐 좀 사담을 좀 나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제 정보를 주고 나서 사담을 좀 나누고 정보를 좀 주면서 이렇게 얘기를 좀 나누고 있었고요. 보시면 뭐 삼월 삼십일에서 삼십일일에 어, 큰 이슈도 있다고 하면서 어, 이미 본인들은 많은 reseller를 가지고 있다면서 자랑을 하기도 하고요. 어, 만약 내가 official reseller가 되면 당당하게 홍보를 해도 괜찮냐, 내 유튜버에 내가 공식적인 reseller다 라고 얘기를 해도 괜찮냐 라고 하니까 역시나 다를까 직접적으로 언급하지 말고 링크를 통해 자연스럽게 가입을 유도하라고 합니다.
여기서 두 번째 문제가 발생됩니다. 원래 델리시움 같은 경우는 일 회에 한하여 나를 추천해준 사람이 구매한 노드 금액의 십 퍼센트를 유에스디티로 payback을 받는데요. 브라이언은 저를 A라고 소개하며 B와 C와 D 이런 일 차적인 직접 판매 수익은 물론 B의 지인들, C의 지인들이 본인의 코드를 사용하여 referral을 받아도 A인 저에게 오 퍼센트의 유에스디티를 받는다고 설명합니다. 어, 여기서 브라이언이 다시 한번 강조를 합니다. 평범한 유저에게는 절대 제공되지 않는 혜택이다. 여기서 세 번째 문제가 또 발생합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델리시움은 노드를 구매하려면 무조건 추천인 코드를 입력을 해야 하고요. 그렇게 하나 이상의 노드를 구매해야지 본인의 referral 코드가 생성이 됩니다. 보시는 것처럼 저도 실제로 노드를 구매를 해서 추천인 코드를 발급받은 상황인데요. 하지만 오피셜 리셀러 같은 경우는 보시는 것처럼 노드를 구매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제 추천인 코드가 발급이 되어 있습니다. 물론 저는 이 영상을 촬영하기 위해서 단 한 분에게도 이 코드를 통해서 가입을 권유드린 적이 없음을 먼저 밝힙니다. 야, 근데 이게 진짜 사기가 아니고 뭔가요? 이렇게 되면 저는 돈 한 푼 투자하지 않고 이 폰지 세상에서 최소 다이아몬드 등급의 권한을 가진 겁니다. 어, 제 영상을 보고 구매하신 구독자님들, 뭐 그 구독자님들의 지인, 그 지인의 지인 모두가 구매할 때마다 저에게는 이 커미션이 계속 들어오게 되는 건데요. 와, 이때부터 머리가 좀 멍해지기 시작하고 혹시나 한국 유튜버들 중에 이미 이러한 official reseller를 활동하고 있는 사람이 있냐고 물었지만 뭐 정확한 대답은 해주지 않고 외국 유튜버들 명단만 조금 보내줬는데요. 저는 항간에 떠도는 잘 짜여진 판매 포인트에 보시면 이 판매 포인트도 이런 식으로 셀링 포인트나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되는지 뭐 이렇게 진짜 잘 짜여진 판이었네요. 노드의 가격도 오르는 이런 조급함을 이용을 해서 저 역시 노드를 구매를 하였고요. 만약에 제가 유튜버가 아니었다면, 제가 이 영상을 홍보하기 위해 디엠을 보내지 않았더라면 모르고 홍보를 했을 수도 있지만 알게 된 이상 여러분에게 정확한 정보와 상황을 공유하는 것이 맞다고 판단되어 이렇게 급하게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뭐 사실 뭐 더 다른 자료들을 보면 브이씨나 이런 것들은 거짓말은 아니고요. 하지만 델리시움 노드가 이러한 포인트를, 셀링 포인트를 잡지 않고도 잘 될 수도 있고 좋은 프로젝트고 backer도 좋은 것도 사실이지만 팀원이 이렇게 뒤에서 완벽한 폰지 구조를 펼치고 있는 상황이며 어, 이를 처음부터 사용한 사람은 어떤 이득을 취했을지, 실제로 디스코드 referral 실제로 이 디스코드 refer를 보면은 막 모더들도 이렇게 코드를 판매하고 있잖아요. 아, 자, 이런 분들은 어떤 이득을 취했을지, 이러한 프로젝트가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판단은 구독자분들에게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